1분 칼럼 한국가족보건협회 김지연 약사입니다.
간염, 에이즈, 성병 등 보건당국이 말하는 동성애자들에게 만연한 각종 질병을 알리는 일이 동성애자를 혐오하는 것인가 하는 질문이 가끔 인터넷상에서 발견됩니다. 그렇다면 지나친 음주는 간경화나 간암을 일으킨다고 하는 경고 문구는 음주자에 대한 혐오 문구일까요? 런던 매독의 약 90%가 남성 동성애자에게서 발견된다고 발표한 영국 보건국은 혐오 표현을 한 것일까요? 질문을 바꿔보면 답은 더 명확해집니다. 간암, 간경화 등 지나친 음주의 문제점을 알고도 정부가 이 사실을 국민에게 알리지 않는다면 이것이 과연 칭찬받을 일일까요? 매독과 동성애의 깊은 관련성을 알고도 보건당국이 침묵하여 매독의 증가를 방치한다면 보건당국이 과연 직무에 충실했다고 보아야 할까요? 이러한 정보 전달은 차별도 혐오도 아닌 마땅히 알려야 할 객관적 사실의 전달이며 오히려 알리지 않고 방치하는 것이 무책임한 것입니다.
한국가족보건협회 김지연 약사였습니다.